제.
밤이 되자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. 아파트 창문을 때리는 빗소리가 마치 누가 두드리는 것 같았죠. 잠이 잘 안 왔습니다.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었는데 그때였어요. 꿈속에서 누군가 나타났습니다. 처음엔 잘 안 보였어요. 그런데 점점 가까이 다가오면서 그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걸 느꼈어요. 그건 시어머니였습니다. 이미 돌아가신, 그런데 제가 기억하던 그분이 아니었어요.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무섭도록 절박했습니다.
애기 어딨어? 지금 당장 깨워. 당장. 늦으면 안 돼.
저는 그 자리에서 꿈이라는 걸 알면서도 소름이 쫙 돋았어요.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두 손을 내 앞에서 떨고 계셨습니다. 마치 뭔가를 간절히 호소하는 것처럼요. 어서, 지금 당장.
제 사연이 궁금하다면 아래 본 영상 제목을 클릭하세요.